처음 신청할 때 흔히 하는 실수. 일단 서류 누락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지역마다 소상공인들이 대출을 신청하게 되면 신청자들이 많기 때문에 서류 누락이 한번 되게 되면은 몇 주가 소요될 수 있으니 반드시 서류는 누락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한도를 오판해서 기존의 대출이나 보증 잔액을 고려하지 않고 과다하게 신청하지 마세요. 개인 사업자는 많이 받아야 일반적으로 칠천만 원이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이억 원, 삼억 원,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라는 말은 삼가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임시 방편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금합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는 당장 급합니다 만 강조하면은 상환 리스크로 간주되기 때문에 심사자에게 페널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격 조건을 꼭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서 업종 제한이나 사업기간 요건이나 매출 기준, 그리고 본인 신용점수를 먼저 어플로 확인하셔서 정책자금 신청 기준에 맞는 점수가 부합한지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